북한 삼 대 세습의 유일한 정통성으로 내세우고 있는 백두혈통. 하지만 김정은의 생모 고용희가 제일교포 출신이라는 것. 외할아버지 고경택이 친일파라는 사실은 철저히 은폐하고 있다. 거짓 백두혈통의 실체. 김정은의 숨겨진 비밀을 밝힌다. 백두혈통으로 둔갑한 김정은은 사실 제일교포 출신이자 친일파의 후손이다. 김정은은 자신의 세습 독재 정권을 연명하기 위해 어머니의 실체를 극비에 붙이고 있다. 김정은의 생모 고용희는 일본 오사카 출신의 제일교포이다. 열 살 때인 천구백육십이 년 아버지를 따라 북으로 간 고용희는 만수대 예술단의 무용단원으로 활동하다가 김정일의 눈에 띄게 되었고, 성혜림, 김영숙에 이어 김정일의 세 번째 여자가 되었다. 그러나 김일성이 생전에 인정한 며느리는 김영숙 단 한 명뿐. 김일성은 고용희가 기쁨조 출신이며 제일동포에다 친일파의 후손이라는 이유로 며느리로 인정하지 않았다. 김정은은 친일파 핏줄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할아버지인 김일성 품에 단 한 번도 안긴 적이 없는 눈밖에 난 곁가지였으며, 심지어 김일성이 김정은의 존재조차 몰랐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다. 김정은은 친인척들의 실체에 대해서도 북한 주민들에게 숨기고 있다. 고용희의 여동생, 즉 김정은의 이모인 고용숙은 미국으로 망명한 탈북자이다. 자신도 탈북자 가족인 김정은은 탈북자는 삼 대를 멸하겠다며 북한 주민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는 것이다. 북한은 이천십이 년 상반기 위대한 선군 조선의 어머님이라는 기록영화를 당과 군 간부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상영했다.
가장 귀중한 혁명동지이시며 전우이신 선군 조선의 어머니.
기록영화에서는 고용희를 김정숙을 잇는 혁명의 어머니니 김정은을 낳은 선군의 어머니니 하며 지켜세우면서도 이름도 출신지도 밝히지 않았다. 다만 김정은을 낳은 평양의 어머니로만 불렀다. 북한 내부에서 고용희의 이름도 출신지도 밝히지 못하며 일반 북한 주민들에게 기록영화를 상영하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김정은의 생모인 고용희가 기쁨조 출신의 제일동포이며 외할아버지 고경택이 일본군 군복을 만드는 공장에서 간부까지 지낸 친일파였다는 점, 이모 고용숙은 미국으로 망명한 탈북자라는 점, 김정은의 출생 배경이 만천하에 드러날 경우 삼 대 세습의 정통성으로 내세우는 백두혈통에 심각한 상처를 남기고 최고 존엄을 훼손하기 때문이다. 세계 현대사에 유례가 없는 삼 대 세습 호갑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의 실체가 백두혈통이 아닌 째포혈통이라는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고 있다. 이제 곧 정통성이 없는 김정은 세습 독재도 비극적인 종말을 맞을 것이다.